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영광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순절의 은혜의 길을 걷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걷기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주님의 말씀 붙잡고 주님의 말씀 위에 세워지는 우리의 견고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성령님 오셔서 밝혀주시고 우리의 눈이 열려 보게 하시고 귀가 열려 듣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을 열어 깨닫게 하옵소서. 주시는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채워주셔서 사순절 은혜의 길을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습니다. 예수께서 <laughs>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자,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은 예, 갈릴리 가운데로 지나가십니다. 하지만 아무에게도 알리지 아니하십니다. 자, 마가복음에서 특별히 예수님은 이렇게 자신을 계속 감추시려는 것을 예, 우린 보아왔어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제자들에게 또 특별한 말씀을 하십니다.
삼십일 절이죠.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다. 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로 지나가시면서 그들에게 예수님이 죽임을 당할 거다. 그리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도 못했어요. 그리고 감히 물어보지도 못했어요. 그것이 두려웠던 것이죠. 도대체 이게 무슨 말씀인가? 그런데 이것이 첫 번째가 아니에요. 사실은 우리가 보았던 팔 장 삼십 절에도 예, 이 말씀이 나와죠. 자, 여기 보니까 팔 장 삼십 절에 자기의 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셨어요. 아무에게도. 그리고서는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삼십일 절에 보니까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을 것이다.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할 것이다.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이다. 비로소 가르치셨어요. 자, 이렇게 팔 장에서 처음으로 말씀하셨고, 그리고 오늘 본문 두 번째로 또 말씀하셔요. 그런데 이게 너무도 크고 놀라운 일이기 때문에 제자들은 깨닫지도 못해요. 그리고 예수님은 계속 이것을 그동안 비밀로 간직하셨던 거죠. 하지만 이제 조금씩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이 죽음과 부활의 비밀을 말씀하기 시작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예수님은 이렇게 죽으심과 또 부활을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지금 무엇을 합니까? 삼십삼 절 가버나움에 이르러. 자, 이제 예수님의 일행은 가버나움에 이르렀습니다. 자, 우리는 앞에서 보면서 예수님이 벳새다 쪽으로 갔죠. 벳새다는 갈릴리 북쪽입니다. 그리고, 어, 주는 그리스도시라고 하는 그러한 놀라운, 어, 그러한 고백이 있었던 곳은 바로, 예, 빌립보 가이사랴, 아주 북쪽이에요. 그리고 변화산, 만약 이것을, 어, 헐몬산으로 본다면 최북단이죠. 근데 예수님은 점점 내려오시면서 이제 어디까지 오셨어요? 가버나움까지 오셨어요. 자, 구 장부터는 예수님의 그 동선이 예루살렘을 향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십 장으로 가서 보면 실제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가버나움에 이르러서는 예수님이, 어, 집에 계시는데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게 무엇이냐? 자, 예수님과 일행이 걸어서 오는 중에 제자들 사이에 뭔가 격렬한 논쟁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이거 몰라서 물으신 건 아니겠죠. 다 아셨어요. 그러면서 물으신 겁니다. 무엇을 가지고 이렇게 토론했냐? 아주 점잖은 표현이죠. 토론, 사실은 토론이 아니라 이들은 아주 격한 말로 서로 싸웠어요. 삼십사 절에 나오지요. 그들이 예수님의 물음에 잠잠해요.
아이고, 들켰구나. 아이고, 주님 앞에 우리 이런 모습을 보이다니. 그들은 부끄러움을 알았어요. 그래서 아무 말도 못하죠. 왜냐하면 길에서 그들이 다툰 것은 뭐였어요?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습니다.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했다. 아주 격하게 싸웠다는 거예요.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쉽게 말하면 자리 다툼 한 거죠. 자리 다툼. 요즘 세상에서 자리 다툼 때문에 온통 난리죠, 지금. 예, 우리나라가 아주 예, 이 자리 다툼 때문에 난리입니다. 지도자들이 말이죠. 정치인들이 말이죠. 제자들도 똑같았어요. 서로 누가 크냐 쟁론한 것이죠. 자, 그때 예수께서 앉으시고 열두 제자를 불러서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 누가 서로 크냐고 그렇게 다퉜지? 그런데 정말로 너희가 큰 사람, 첫째가 되고자 한다면 뭇사람의 끝이 되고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에게 아주 핵심적인 제자도, 제자의 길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목적이 뭔지를 분명히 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한 자리 차지하는 거 아니야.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시죠. 이제 예수님께서 정말 예루살렘에서 정권을 잡으시고 자기들은 한 자리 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이 자리, 내 자리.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을 완전히 뒤덮, 뒤엎으십니다. 첫째 되고자 하면 끝이 되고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리고서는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는 안아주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셔요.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고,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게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다. 어린아이는 그 당시에 아주 인권이 없는 사각지대였어요. 그냥 소유물로 생각할 정도였죠. 심지어 어린아이 하면 종이라는 의미도 담겨 있을 정도였습니다. 무시당하고 인권을 존중받지 못하고 약하고, 그들은 또 부모를 의존하지 않고서는, 어른들을 의존하지 않고서는 살 수가 없으니 이렇게 정말 멸시받던 어린아이가 그 당시 어린아이예요. 바로 그런 어린아이를 다 안아주시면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건 나를 영접하는 거다.
이런 어린아이를 사랑하는 건 나를 사랑하는 거다. 이런 어린아이를 존중하는 건 나를 존중하는 거다. 나를 존중한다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를 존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 나를 영접하, 나를 영접하는 것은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다. 요한복음 십이 장에도 똑같은 말씀이 나오죠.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에 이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하는 것은 곧 하나님께 하는 것이다. 예수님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자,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서 제자도의 핵심이 뭔가를 생각해 봤습니다. 제자도, 참된 제자의 길이 무엇일까? 그것은 한마디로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다 라는 겁니다. 참된 제자의 길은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 예수님을 믿는 목적은 내가 예수 믿고 성공하고 예수 믿고 번영하고 예수 믿고 잘되고가 아니라 중요한 것은 예수 믿고 섬기는 자가 되는 것이에요. 성공 아닌 섬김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름의 목적이 이것이야 하는 거죠. 근데 지금 제자들은 아직 그것을 모르는 것이에요. 그들은 영광을 얻기 위해서, 자리를 얻기 위해서, 또 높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을 따르는 셈이에요. 그러나 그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참모습이 아니다. 진정한 제자는 섬기는 자다. 그러면서 앞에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인자가 죽임을 당하고 예수님은 죽음으로써까지 우리를 섬기신 거예요. 예수님은 죽음으로까지 우리를 섬기셨다. 그것이 예수님의 섬김의 가장 핵심적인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를 섬기기 위해 하늘의 영광, 하늘의 권세 다 버리신 겁니다. 제자는 바로 이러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죠. 자, 진정한 제자는 또한 작은 자를 품고 사랑으로 맞아주는 겁니다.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맞으셨듯이 진정한 제자는 그러한 삶을 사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버림받은 자, 소외된 자, 가난한 자, 병든 자들을 보듬고 품어주고 안아주는 것이 제자의 삶이에요. 환대와 사랑의 삶이죠. 바로 이것이 십자가의 신비입니다. 예수님이 친히 상처받으셔서 상처받은 우리를 살리시고 치유하신 것처럼 우리가 또한 세상에서 그렇게 하는 것이죠. 자, 여기서 예수님이 보이신 아주 중요한 원리가 나와요. 우리가 사람을 사랑하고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는 것은 곧 주님을 향한 것이고, 그렇게 주님을 사랑한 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자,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은 무엇일까요?
사람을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최고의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최고예요. 또 하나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사랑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바로 이 삶을 사는 게 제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은 이 길을 걷겠다는 거예요. 이 길을 주님이 원하시기에 우리가 이 길을 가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과 함께 이 길을 가는 것이에요. 우리가 주님과 함께 갈 때 주님은 우리를 섬김과 사랑의 길로 이끌어 가시는 거죠. 그것에 순종하는 겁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거죠. 우리는 주님의 손잡고 그 길을 따라가자. 우리의 삶은 성공이 목적이 아니라 섬김이다. 이웃 사랑이 하나님 사랑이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이 세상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낼 수 있는 진정한 제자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정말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만 할 뿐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지 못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성공이 아니라 섬김을 추구하는 삶, 우리의 삶이 이웃을 사랑하고 환대하고 품어주는 삶, 특별히 소외받고 버림받고 어려움과 고통과 가난에 처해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진정으로 품어주며 환대하고 사랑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우리의 제자의 삶이 성장하고 성숙해 갈 수 있도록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 삶이 이처럼 섬김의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